서든어택 업데이트 알려주는 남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라포입니다. 6월 3일 목요일 2021 서든패스 시즌2 피날레 감사 이벤트 외 9가지 소식을 들고 왔고요. 첫 번째 새로운 이벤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 서든패스 시즌2 피날레 감사 이벤트 기간은 6월 3일부터 6월 9일까지 접속을 하신 다음에 채팅창에 서든패스 짱짱맨 스텔라 서든패스 뭐 이런 식으로 채팅을 치시면 여기에 맞는 보상을 지급해준다고 하니까 꼭 그 날짜에 맞는 채팅을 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피날레 레벨업 이벤트 레벨에 달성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 보상을 준다고 하고요. 프리패스, 한마디로 서든패스를 안 사셔도 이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서든패스를 사신 분들은 이 두 가지 보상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도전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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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llenge 미션이고요. 돌격소총으로 25kill하기 등등등등 모든 케이스를 완료하시면 영구적 탄창 2개 300SP 패스티켓 10개를 준다고 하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6월 첫째 주 버닝 핫타임 이벤트고요. 이번엔 네온켈리 코리아 그리고 스타 이렇게 세 가지 스킨을 주고 6월 5일, 6월 6일은 핫타임 스페셜 상자를 또 준다고 하네요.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1000SP가 들어있는 3100원짜리 boosting 보급상자 패키지를 판매한다고 하고요. 이게 총 몇 개 팔렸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한 3억치는 팔렸을까? 과연? 자, 패스티켓 특별 할인 판매가 한다고 하고요. 이번 서든패스가 끝날 때까지는 100개의 묶음이 16,000원까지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기타 업데이트, 플리마켓 신규 거래 물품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자, 플리마켓 내 노블 스킨 무기, 윈체스터, 나고사, 피스메이커, 크리스 이렇게 네 종류가 신규 거래 대상으로 아이템이 추가가 된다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6월 3일 정기점검 이후에 확인이 된다고 하니까 아마 뭐 캔디팝 스킨, 매트2 나머지 뭐 그렇게 풀리겠죠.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블 4가지가 이번에 풀린 걸 보아해서 8월달에 마지막 노블 4가지 에답 103 파마스 사이가 이렇게 풀릴 것 같아요. 자, 커스텀 매치 개선 사항으로는 방 설정 변경이나 특정 커스텀 모드 선택으로 투표를 진행할 수 없는 방일 경우 투표 불가라고 표시를 해준다고 합니다. 입장 시동한 방이 채널 수용 인원 부족으로 입장에 실패할 경우 리스트 해당 방이 노출되지 않도록 제외된다고 하네요. 자, 토너먼트 2021 시즌2 보상 캐시 지급됐고요. 축하드리고요. 서든라디오 신규 버전 업데이트 됐다고 합니다. 종료되는 프로모션으로는 스텐실 무기 모아라 이벤트, 한마디로 마블 얻을 수 있는 이 이벤트가 끝나고요. 있지 멀티카운트 아이템이 삭제되고요. 멀티카운트 2가 삭제되고요. 서리나 투머치 좋다 보상 아이템이 삭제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어떠세요? 이번 특별한 건 없고 노블 플리마켓 업데이트를 이번에는 좀 빨리 했다. 한 6월 셋째 주나 둘째 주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첫째 주부터 그냥 빨리빨리 풀어! 하면서 풀어주는 게 좀 괜찮다 싶네요. 매주 목요일 오전 9시에는 서든어택 알려주는 서알람 콘텐츠가 올라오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하시면 보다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 그럼.